지지자분들이나 당원들이 국민의힘 당원 가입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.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진짜 좋은 정치를 하겠습니다. 보수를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꿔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다 하시는 겁니다. 주변에 계신 분들한테 국민의힘 당원 가입 많이 해달라고 해주세요. 그거 드러나지도 않거든요. 혹시라도 아, 국민의힘 당원으로 한 게 알려지는 거 아니야? 근데 그거 원래 그 당원 신분은 공개하면 안 되게 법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그거 뭐 집으로 무슨 뭐 그 우편 같은 거 날아가지도 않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, 그리고 좋은 정치를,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신다는 마음으로 당원 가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. 18만이 됐네요. 와. 28만이신 분들만 다 국민의힘의 당원이 돼주셔도 정치가 바뀝니다.